수업 페이지에 보면은 코드업이라고 있어요. 코드업. 코드업 백제. 자, 이거 코드업 백제 눌러보세요. 다 가입하셨죠? 그래서 로그인 해주시고요. 음, 음. 그래서 이런 창이 뜰 건데 수업 페이지 링크로 들어왔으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근데 그게 아니다. 문제에서 문제집 여기 들어갔다가 파이썬 기초 백제 선택하시면 돼요. 어, 지금 이 수업은 파이썬이니까 파이썬으로 해결해야 되고, 어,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. 그래서 이 문제는 파이썬을 기준으로 나와 있으니까 설명 읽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입력 있고 뭐 출력 있고 뭐 입력 예시 있고 출력 예시가 있는데, 어, 입력은 어떤 걸 입력했다 라는 의미고 출력은 어떤 걸 출력했다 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이 문제 예시, 어, 문제에서 어, 어떤 걸 출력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 라고 나온 겁니다. 출력 예시는. 어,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기 작업 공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 어, 그냥 새 노트로 깔끔하게. 그래서 먼저 실행해놓고 아, 좀 기다렸다가, 네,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결과를 어, 문제에서 원하는 결과를 출력하기 위해서 Colab에서 먼저 풀어보고 여기서 문제가 어, 이거를 출력하면 되니까 여기다가 print hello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실행해보고, 그러면 이거 쓴 코드를 제출해야 돼요. 소스 코드 제출. 그거는 여기 소스 제출이라고 있습니다. 빨간색. 자, 클릭해보면 여기 언어가 C라고 돼 있을 수도 있고요. 파이썬으로 바꿔주세요. 얘 언어가 좀 다른 걸로 돼 있으면 내가 아무리 옳게 풀었어도 오답 처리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소문자 H로 바꿔볼게요.
그리고 제출 클릭하면 잘못된 풀이라고 뭐라고 합니다. 자, 왜 뭐라고 하는지 알려면 이거 클릭하면 돼요. 그러면 내가 입력한 코드의 출력 결과고 얘는 정답이에요. 그래서 이거대로 나와야 맞았다고 해주겠죠. 자, 그러면 뭐가 틀렸는지 알았어요. 그냥 소문자 대소문자 이 차이 때문에 틀렸는데 그럼 고쳐야겠죠? 고치는 건 여기 있습니다. 이 아이콘 여기 클릭하시고요. 여기서 제대로 제대로 수정하면 됩니다. 수정 후에 제출 다시 누르면 정확한 풀이라고 나와요. 어. 맞았으면은 다른 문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다음 문제 음, 이렇게. 어, 근데 이거는 좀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뭐 문제 풀 때 소스 제출하고, 아, 소스 제출할 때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세요. 그래야 조금 편할 겁니다. 아니면은 뭐 여기 문제 목록에서부터 컨트롤 클릭해도 되고요. 음, 어, 아니면 음, 육천팔 번 여기서 역슬래시 n 있죠? 역슬래시 n을 출력하라는데 이거 그냥 쓰면 줄바꿈 될 거예요. 그래서 기호 자체가 나와야 되는데 어, 여러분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기호 자체까지 나오게 할까? 어, 그런 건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죠. 자, 그러면 이거는 뭐 아무리 머리를 싸매고 생각해봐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구글링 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구글링 하는데 여기 문제 번호가 있어요. 문제 번호. 그래서 구글에다가 코드업 육공공팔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거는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고민해서 풀 수 있는 문제인데도 구글링 하면은 의미가 없고요. 고민을 통해서 해결할 수 없을 때만 하세요. 어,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문제 있죠? 육공일공. 여기 보면 입력받아서 푸는 문제가 있습니다. input 정수 한 개를 입력해서 입력된 수를 정수로 변환해서 출력하는 문제. 십오를 입력했으면 십오를 출력하는 문제예요. 이 문제는. 그래서 이걸 푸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x는, x는 삼이고 어, a는 구라고 했을 때 어, x 더하기 a. 자, 이거 뭐 나올까요? 그냥 십이 나오죠? 어, 그래서 이걸 몇 번 실행하든 결과는 똑같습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x는 십이고 어, a는 뭐 이십삼이라고 했을 때, 네, 몇 번 실행하든 결과는 똑같아요. 각각의 변수 안에 값이 들어가 있으니까. 어, 그러면 변수 안에 값을 직접 입력하게 할 거예요. 이거는 input이라는 키워드를 쓰시면 됩니다. input. 그래서 이 input은 print랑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. 음, 그래서 이거를 실행해보면 여기 뭐 깜빡깜빡 거리고 뭔가를 입력해야 할 것처럼 나와요. 그래서 이걸 실행했다. 어차피 그러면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실행하는 거니까 여기 먼저 실행됐죠? 그래서 이 input은 사용자가 입력하고 뭔가를 여기다가 입력하고 엔터 칠 때까지 기다려요. 사용자가 입력하는 걸 기다리는데 어, 여기에다 삼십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엔터 치면 뭐라고 하는데 일단 이건 차치하고 이 삼십삼이라고 내가 입력한 게 x로 들어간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a처럼 a는 이십삼 이것처럼 뭐 미리 값을 넣어준 게 아니라 사용자의 입력을 통해서 변수의 값을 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보시면 이제 타입 에러라고 하죠. 그리고 int랑 string 이거는 더할 수가 없습니다. 아시죠? 그래서 알 수 있는 부분은 int, 얘는 정수인데 정수는 a 이십삼이죠. 이십삼으로 정해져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삼십삼이라고 입력했습니다. 여기다가. 그러면 이 삼십삼이 x로 들어갈 건데 어, 삼십삼을 얘는 string으로 보는 거예요. 이거를 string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여기서는 십오로 봤죠? 십오가 나와야 돼요. 십오로 입력하면. 그런데 x에 들어있는 게 삼십삼이라는 문자예요. 우리 코드에서. 이 삼십삼이라는 게 어, 문자로 들어갔고요. 아, 숫자로 입력했어도 저장될 땐 문자로 바뀝니다. 그러면 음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int x, int로 감쌌습니다. 어, 전에 그 십이랑 이거랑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이거는 십을 문장으로 만들어주는 거고, 요렇게 쓴 int는 안에 있는 걸 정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어. 그래서 다시 똑같이 삼십삼 입력하면 문제없이 나와요. 삼십삼이랑 이십삼 더한 값이. 자, 이게 제가 입력한 값이고 요게 프린트 실행된 결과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input을 input을 사용하면 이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. input 쓰면 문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. 그래서 정수화 과정 꼭 넣어줘야 된다는 거. 그래서 문제랑 비슷하게 어, 문제는 뭐 십오 입력하고 십오 출력하면 되니까 뭐 없어도 되고, 이렇게 하고 십오 입력하고 엔터 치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이것도 가능할 겁니다. 음, 가능해요. 어, 이렇게 쓰면은 이거 한 줄에 한 겁니다. 한 줄에 한 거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출해보면 맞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점. 방법 일, 방법 이. 그래서 이것도 코드업 입력하는 거 알려드렸습니다. 음, 그리고 또 다른 문제 육공일오. 여기 보시면 split이라는 거 나왔어요. Split. 예, split이 뭐 하는 건지 모르면 이것도 구글링 해보시고요. 얘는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아닙니다. 그래서 어떻게 써야 하지? 이런 부분이니까 예제 같은 거 구글에 다 있고요. 어, 그리고 문제 내리다 보면은 뭐 비트 연산 이런 거 있을 겁니다. 어, 여긴 없나? 비트 연산. 어, 비트. 어, 이런 뭐 bit shift나 비트 단위 논리 연산 이런 거는 안 해도 돼요. 어. 그리고 음, 삼항연산은 없네. 삼항연산은 삼항연산? 이 문제는 이게 없는데 이것도 조금 알아두면은 그래도 좋긴 해요. 문제 필, 필, 풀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삼항연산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고요. 그것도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어, 그래서 종합 문제는 문법을 연습하고 생각을 좀 깊게 해서 해결해야 됩니다. 어. 여기 코드업 푸는 문제 이용법이었어요. 그래서 수업 진도랑 별개로 어, 혼자 해주세요.